자, 문제 분석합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모선의 길이가 이엘인 원뿔의 겉넓이를 S라고 할 때 L을 알에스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그랬습니다. 자, 얘를 전개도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전개도, 이렇게 전개도 여기 대롱대롱 원이 매달려 있겠죠. 여기 이엘이라는 길이를 만들고 반지름을 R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R. 그죠? 자, 이랬을 때 겉넓이는 요 길이 그리고 아니 요 넓이 그리고 요 넓이 합친 건데요. 요 넓이는 일단 파이 r 제곱입니다. 요 넓이가 뭐냐? 이게 문제죠. 자, 일단 어, 너희가 부채꼴의 넓, 겉넓이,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으로서 여기가 R이고 호의 길이가 L이면 요 넓이는 이분의 일 알엘 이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요 둘레의 길이가 지금 이 파이 R인데요. 여기하고 똑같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이 파이 R이 된다. 여기도 이 파이 R. 그죠? 그러면 이분의 일 알 엘 요 개념으로서 이분의 일 이엘 이 파이 R. 자, 이걸 계산했더니 L 이 파이 R 이게 요 넓이입니다. 그리고 요 넓이 더하면 이게 겉넓이 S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L에 관한 식으로 풀어라 그랬죠? 그러면 이 파이 알엘은 S 마이너스 파이 R 제곱 이항시켰고요. 그럼 이 파이를 양변, 이 파이 R을 양변 나누는 거죠. 이렇게 이 파이 R. 그러면 L은 이 파이 R분의 S 마이너스 이 파이 R분의 파이 R 제곱이죠. 자, 그럼 약분하면 L은 이 파이 R분의 S 약분하면 파이 파이 약분하고 R 약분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R까지 되겠죠. 그죠? 정답은 이 번이 되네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